내가 아주 어릴 적에 나 많은 꿈을 꾸었지. 말도 안 되는 꿈만 꾸었어. 그래도 그 중에 한 가지는 이루었지. 꿈 많던 어린 시절 아득한 기억 속에 타잔이라는 아저씨가 있었어. 그 아저씨를 너무너무 좋아했었지. 오호, 나는 타잔. 오호, 누렁이 치타. 옆집에 살던 예쁜 순인 제인. 타잔 아저씨처럼 튼튼해지고 싶어서 우리 아버지의 역기를 들다가 그 밑에 깔려 하늘 날아갈 뻔했지. 타잔 아저씨처럼 용감해지고 싶어서 나무 위에서 뛰어내렸지. 그 후로 한 달간 병원 신세를 졌네. 오호, 나는 타잔. 오호, 누렁이 치타. 예. 옆집에 살던 예쁜 순인 제인. 빰, 셋, 넷. 오호, 나는 타잔. 예. 오호, 누렁이 치타. 예. 예쁘장한 순이도 말 잘 듣던 누렁이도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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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보고 싶구나. 예, 예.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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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보고 싶구나. 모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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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보고 싶구나. 예.